시편 백오 편 역시 제목이 없습니다. 시편 백오 편은 바로 앞에 있는 시편 백사 편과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언급한다는 점에서 연결됩니다. 다만 시편 백사 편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라는 사실에 초점을 맞췄다면 시편 백오 편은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편 백오 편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나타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족장사부터 출애굽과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생활을 언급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립니다. 시인은 일 절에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라고 외칩니다. 이와 함께 이 절에서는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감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삼 절을 보면 시인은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고 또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서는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라고 노래합니다. 시인은 구하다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오 절부터 이스라엘의 역사를 간략하게 언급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시인은 자신이 언급하는 대상이 여호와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야곱의 자손이라는 점을 상기시키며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라고 명령합니다. 이와 함께 하나님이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다고도 언급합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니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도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하였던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신 언약을 설명하는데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고 알립니다. 십일 절은 그 언약의 내용을 알려주는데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언약 가운데 요셉을 말씀으로 단련시키셨으며 모세와 아론을 보내셔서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출애굽 당시 하나님이 행하신 재앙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는 흑암, 이십구 절에서는 물이 피가 된 것, 삼십 절에서는 개구리, 삼십일 절에서는 파리떼, 삼십이 절에서는 우박, 삼십사 절에서는 메뚜기, 삼십육 절에서는 장자의 죽음이 언급됩니다. 시인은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서 광야 생활을 요약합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이와 함께 사십일 절에서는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신 기적도 언급하며 하나님이 광야 생활 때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음식을 공급하시며 돌보셨는지를 기억하게 합니다. 이런 가운데 시인은 사십이 절에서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시인은 기억이라는 단어를 다시 사용하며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와 함께 사십사 절에서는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다고 알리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일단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은 망각하지 않으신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은 망각의 존재입니다. 인간은 모든 것을 다 기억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것을 기억하다가도 어느 순간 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평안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 어느 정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상처 주는 말, 나를 괴롭힌 사람, 안 좋은 기억들을 망각해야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인간과 질적으로 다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망각하지 않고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은 행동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맹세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팔 절과 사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셨다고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서 약속하신 내용을 이루셨다고 사십사 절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행하신 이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의 역사에서 나의 삶에서 행하신 귀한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